다섯 번째로는 이게 좋아요.
그럼 저의 사랑의 총알을 받을 때 기분이 어떠세요?
근데 이상하게 그때는 좀 별로예요.
저처럼 이렇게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하게 사랑의 총알 한 번만 날려주시겠어요?
예.
아, 소리 좀 내주세요.
예, 가르쳐, 아!
아, 이렇게.
이런 걸로.
시작.
아! 아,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할게요.
네.
저랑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으신가요?
네.
저희 부모님한테 뭐라고 말씀을 하실 건가요? 저를 얻기 위해서?
자, 영상 편지입니다.
예.
우리 미래의 장인어른께 드리는 영상 편지.
장인어른, 딸을 저에게 주세요. 제가 잘 보살피고, 예, 건강하게, 예, 잘 데리고 살겠습니다.